네, 안녕하세요. 이지은이라고 합니다. 저 올해 초에 회사를 그만두고 공인중개사를 준비하려고 생각을 하니까 맨 처음으로 생각이 드는 데가 해커스였어요. 왜냐하면 기존에 어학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굉장히 친절하셨고요. 그래서 별로 고민을 많이 하지 않고 해커스에 왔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짧은 시간 공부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교수님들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강의를 해주셨고, 거기 그 커리큘럼에 별로 의문을 가지지 않고 그대로 따라했던 것 같습니다. 과목이 6과목이잖아요. 그 중에 특히 신관식 교수님의 학개론이 굉장히 재밌었어요. 이게 오랜만에 공부를 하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원래 배웠던 것과 관련이 없기도 했지만 신관식 교수님께서 전공이 아닌 저에게 굉장히 차근차근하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학개론이 점수도 굉장히 잘 나왔고 아직까지 머리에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최희대 교수님 민법 강의 굉장히 좋았고요. 그 선생님들이 끝까지 마지막까지 열정적으로 강의를 해주셨던 게 참 도움이 많이 됐고, 그 강의 커리큘럼 따라서 끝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년에 혹시 공부를 하는 분이 계시면은 저는 핸드폰을 조금 멀리 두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도 공부를 하다가 핸드폰이 옆에 있으면 자꾸 잡념도 많이 들고 좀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공부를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다른 선생님을 좀 찾아볼까? 다른 방법이 있을까? 많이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때 조금 더 자신을 믿고 학원 커리큘럼을 믿고 좀 힘들 때는 학원 이제 바깥에 팀장님들도 계시고 여러 도와주는 선생님 계시니까 거기에 도움 많이 받으시고 반드시 내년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